오, 힘맞게 웃고 있네. 아니, 가면 좀 별로고 약간 좀 야성미 넘치는 머리. 그치. 끝. 아, 이제 다 색칠하면 망할 것 같아요. 자, 끝났고 다음 그림 와주세요. 힘겹네. 아, 이거 당근밖에 생각 안 나냐 어떻게? 당근밖에 안 돌라? 아, 당근. 아, 당근은 많겠지? 주황색에다가 이렇게 생긴 거. 당근 말고. 내 창의력은 한계가 있네. 나는 당근으로 그려준 다음에 잠깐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니야, 그냥 당근밖에 생각이 안 나. 미안합니다. 당근으로 그릴게요. 당근. 아, 당근 말고 또 뭐가 있을까 근데 진짜. 난 이 끝이야. 누구 베어 먹었는데 보니까. 누구야? 누구한테 베어 먹었어? 자, 이쁘게 채워주고 당근 좀 약간 연하게 그려줘야지. 하나 더. 끝. 요거는, 아, 이거 뭐지? 창의력이 부족하고. 아, 미안합니다. 나도 창의력이 없어가지고 제가 창의력이 없습니다. 이것도 어떻게 그릴지 모르겠어. 지금 생각나는 건 수박바밖에 없어. 수박바. 거꾸로 수박바인가 하면서 누가 지금 그리려고 하는데 이걸로 가겠어. 이상한데 느낌이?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. 오케이, 됐어. 이제 수박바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맛있는 거꾸로 수박바 맛있나? 거꾸로 수박바. 그 다음에 빨간 색깔. 오, 시간 별로 안 남았네? 막대 하나. 막대 하나. 아, 망했네 이것도. 아, 이거 어렵네. 왜요? 뭐 안 됐나? 뭐야, 방장이 바뀌었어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방장이 바뀌었네요. 방장 이제 누가 팍상이지? 팍상님. 아니, 이럴 수가. 아, 편하다. 자동으로 넘어가지네. 뭐야? 다음은, 오, 센즈? 센즈인가 설마? 눈 표시는 센즈인데. 나는 빨간 머리의 사람, 가면 쓴 사람. 그 표정 하지마. <laughs> 지시. 아, 이거 어려웠어. 아, 어떻게 그렸지? 오, 공중부양. 공중부양하는 사람이랑, 단대기. 아, 단대기. 오, 괜찮네. 눈. 이게 뭐지?
수박바. 근데 지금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. 잘 그린 것 같아. 자, 다음은 당근. 당근밖에 안 떠올라요. 나 진짜 당근 그렸어요. 그릴 게 없어서. 탐켄치. 어우. 오, 당근 맞네. 이파리 저렇게 그린 게 맞네. 캡틴이다. 밴디 여기서도 있네. 자, 새로운 턴은 가겠습니다. 바뀌었네? 저한테 주신 건가요? 새로운 턴. 방장 나한테 넘겨주신 건가? 아, 고맙습니다. 아니 그냥, 아, 이거 넘길 수 있구나. 나 처음 봤어. 오케이. 혁명은 실패했다. <laughs> 혁명 실패. 일단 아까 두 번 정도 약간 이상하게 그린 거 좀 보고 있습니다. 좀 이따 다시 해보기 한번 해보고 방송 끝난 다음에 그냥 그게 맞으면은 그거 해야지. 누구 말대로 그거 해야겠다. 숙청학 박사. 아, 어렸을 때 무엇이 되고 싶었나요? 꿈을 말하는 건가? 딱히 그런 게 없었어. 꿈은 없고요. 그냥 놀고 싶습니다. 과연 다른 분들은 무엇이 되고 싶었을까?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활기차게 놀았지. 그냥 놀고 싶어요. 화염 쓰는 꼬부기? 물대포? 약간 동글동글하게 놔야겠다. 됐어, 이거지. 아, 나 꼬북 색상 했네? 색상이 없어? 불타입이라니. 제발. 그 다음에 이게 뭐지? 이게 뭐야? 이게 이름이 맞나 이게? 됐어. 자, 검은색에다가 안돼. 핵심 이건데. 끝. 됐다. 이거 맞겠지? 스파이 가죠? 아, 이게 뭐 만화구나. 요거구나. 오케이. 야, 이거 그리기 힘든데 이건. 그다음에 열심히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대략 그릴 거야. 자, 이제 그리기 시작. 아마 다 알아는 볼 거예요. 아, 얘 개구나 하면서 이렇게 눈 검은색에다가 저는 특지만 그립니다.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초록색에 어두운 초록색, 노랑머리. 너무 야한데.
여기는 머리. 아, 못 그렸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내가 방장이다 다시. 번호번호 흑화. 할 게 없어 이거 했어. 나 이 딴 건 줄 알았어. 아, 순간 그건 줄 알고. 흑화 있네. 검은 오라가 있어. 뭐 어떻게 된 거지? 네, 맞아. 저거였어, 저거. 화난 번호번호. 안돼. 아, 왜 꼬질꼬질해졌어. 불쌍한 번호번호. 누가 이렇게 만들었지? 좋아. 고기를 던지는데? 제대로 된 흑화인데요? 좋아요. 스파이 가족. 이거 맞겠지? 내가 그린 게? 오, 애니는 안 봤지만 비슷하네. 그 단발. 아, 이거 뭐지? 포인트만 그렸어요. 노랑머리, 분홍머리. 어렸을 때 무엇이 되고 싶었나요? 나는 어렸을 때 뭐 없었지. 백수. 예, 열심히 놀았지. 로봇. 로봇이 뭐야? 화염 쓰는 꼬부기. 야, 요거 꼬부기가 불을 쓰다니. 괜찮다. 아, 나 이거 저렇게 못 그리지? 아니, <laughs> 뭘 저걸 못 쓴 거야 지금. 불꽃. 아, 잘 못 그렸다 저건. 아, 꼬부기 저기 작게 있네. 물도 섞였는데? 파리가 성령한 거. 글쎄요, 그건 아닐걸요. 아, 저렇게 저런 것도 있었어. 이 핑구가 저건가요? 오, 거의 비슷한 거구나. 흑화자. 나 저거 그렸어, 저거. 장군 팍상. 이게 뭐야 이거? 장군? 진짜 장군이 아지. 막 이런 거 있잖아, 이런 거. 이런 거 있고 이제 금색으로 짜자작 돼 있는 거. 이거 약간 <laughs> 일본 감옥 같은데요? 일본 감옥 같은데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됐다. 아, 다행이다. 다시 한국 장군이 됐어. 징그러. 머리 좀 징그럽다. 야, 이거 어떻게 표현하냐? 아, 웃고 있어. 장군이 웃고 있어. 삑. 옆에 탈 해줘야지. 탈 매달고. 다른 장군 할 거 그랬나? 후회되긴 하는데 이렇게 끝내보자. 찍. 좋아, 다음. 팍순이네. 팍순이 같은데? 오랜만에 보네. 팍순이. 이거 맞추기 쉬웠어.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정화 코알라? 코알라가 어떻게 생겼지? 약간 입이 좀 다른데? 아이고.
여기까지만 그리고 동그랗게 됐어. 코알라가 이 코 엄청 크게 그리고, 크게 그리고 그다음에 눈동자 경황이니까. 됐어. 엄청 경황한 것 같네. 와, 저게 뭐야? 코알라 엄청 놀라 보이네. 됐어. 요거지. 어때요? 귀엽죠? 경화 코알라. 이게 더 낫다. 코알라입니다. 강아지 아님. 이게 뭐야? 아, 이거야 이거? 이 강아지? 말하는 톰 강아지 버전. 아, 오, 너. 아, 설마 이거 코알라 된 거 아니야? 경화 코알라. 아, 역시 이게 왠지 그런 거 된 거 같더라. 경화 코알라. 이게 뭐람. 아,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 주제. 오, 학순이 이어졌네. 학순. 야, 요거였네. 맞았네. 자, 마지막 토스. 오, 눈이 좀 날카롭구만. 팍상 장군. 장군. 장군 팍상. 팍상 장군, 장군 팍상. 각 나라 장군 나오겠는데? 장군 팍상. 오, 됐다 됐다. 오, 느낌 있어 그래도. 늑대인간. 오, 약간 느낌 있어. 쥐드래곤. <laughs> 아니, 늑대인간이 어떻게 쥐드래곤 된 거야 이거. 늑대인간. 다행이에요. 비슷한데? 늑대. 그냥 늑대가 돼버렸어. 아, 그치, 늑대. 귀엽네. 귀여운 늑대가 됐네요. 늑대인간 없어지고 회색 고양이 인간? 고양이 인간이 됐네 이제. 눈이다. 아, 야, 저거는 눈이 아니네. 저 눈이 아니었어. 얼굴이었지. 메롱 메롱 메롱. 아, 무슨 캐릭터 같다. 귀엽네. 다시 동그라미 잘 그려줘야지. 어우, 뭐야. 깜짝 놀랐네. 빨간색으로 그려졌어. 아, 동그라미 진짜. 아, 근데 특징이 없는데? 너무 동글동글한데요? 너무 밋밋해. 그래, 얘한테 방패를 지어주자. 장패. 이렇게 하고. 아, 근데 칼 어떡하냐? <laughs> 칼 못 그려줬네? 목검. 목검. 말렘나무. 됐어. 그렇게 칩시다. 방패에 비해서 뭐, 무기가 허접해.
저도 얼굴인데 떠오르는 게 얼굴이 없다. 괜찮은 거 없나? 어? 짧은 머리. 이거는, 이 머리는 바뀌었다. 뭘 그릴지 생각해냈어 이제. 좋아. 그리다 보니까 누굴 그릴지 생각이 났어요. 자, 다시 지워기. 됐다. 요거네, 요거. 딱이네. 오, 됐어. 요거지. 이 습관을 조금 해보신 분은 알 거야. 얘 설마 걘가 하면서. 아, 너 옷까지 그림 좀 힘든데? 대두인데 대두? 아이, 이렇게 끝나버렸네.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. 약간 요런 게 떠올랐어요. 이거 많이 봤는데. 똑, 똑. 약간 보라색으로 해줘야지. 이거 많이 본 거 같지? 게임인가 어디서 본 거 같은데? 뭔가 자연스럽게 그리긴 했는데, 요렇게 꼬리까지. 꼬리. 오, 됐어요. 끝. 아, 어제 많이 봤다 했는데 이게 뭐였지? 아, <laughs> 이게 뭐야? 침주룩. 오, 오, 파라오. 도둑이네. 약간 도둑 같네. 아, 제빌. 내가 봤던 게 이거였나? 센즈. 센즈까지 나왔다. 아, 요거. 나 이거 헤야치 그렸지. 한 대 맞고 있네. 여기도 한 대 맞고 있고. 어두운 소년. 헤야치. 느낌이 있네. 옷 빼고. 오조비, 오조비. 오, 얘는 히어로. 아, 저 캐릭터 어제 많이 봤는데? 아, 저 캐릭터 많이 봤는데 뭐였지? 플래시 게임에서 본 것 같아. 머리카락 때문에. 아, 저 머리카락 쭈글. 아, 쭈그러졌네. 그래 눌려가지고. <laughs> 아, 뭔가 귀엽다. 아, 뭔가 귀엽네. 어? 아, 저 캐릭터 봤는데. 게임 캐릭터인가? 응애, 나 애기 대두. 응애래. 자, 모두 고생했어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끝내고 다음에 봬요. 고생했습니다.